나는야 둥둥이 될 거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신생의 부계정. 닉네임 보이시나요? 핸섬. 잘생겼다는 뜻이고요. 저는 잘생겼으니까 닉네임도 핸섬으로 활동하겠습니다. 예? 뭐라고요? 못생겼다고요? 응, 아니고. 자, 그렇습니다. 오늘은 김신생의 솔로 랭크 아주 행복한 시간이에요. 바로 돌려볼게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오늘은 다이아 찍어볼게요. 아니, 랭크 돌릴 때마다 신나네 그냥. 뭐라고요? 저 귀엽다고요? 아휴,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cute로 바꿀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나는 핸섬 가이. 잘생겼어? 바로 그냥 어? 무시당해버렸죠. 아, 랭크에서 이런 채팅 하잖아요. 예, 전줄 아세요. 제이케이 그린. 그린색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인데. 네? 계세요? 그 말씀 좀 해보세요. 들리세요? 약간 승리는 어? 피 튀기는 그런 싸움을 하면서, 응? 땀을 흘리면서 그런 승리를 해야 이제. 다이아네? 뭘 호른이요? 얼음광선이요? 세상에. 둘 다 이제 좀 고수들이 좋아하는 무기긴 하네요. 두두둑 두두둑 두두둑. <laughs> 야미. 여러분들 한 제가 사 라운드 때는 알피지 리볼버 들고 어, 질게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면 어쩔 수 없는 거고요. 진짜 이게 버스트의 매력이 아닌가. 어, 저 친구 버스트다. 아유, 아유, 원래 이거 진짜 버스트 너프 먹을 것 같긴 하거든요. 예, 너프 먹기 전에 여러분들도 한번 꿀 빨아보세요. 진짜 말도 안 돼요 지금. 뭐야, 거의 보이스 다 들려. <laughs> 육십이 데미지가 말이냐고. 나는야 퉁퉁이 될 거야. 아, 미였어? 사플 좀 할게요. 지겠네 이러다가. 어디였죠? 샷 보면은 확실히 부계정 느낌이 나긴 하네. 샷 보면은 확실히 부계정 느낌이 나긴 하는데 이 친구 위치 선정이 좀 안 좋아 보이는데? 난 그냥 이겨버리거든. 오, 매서운데? 오, 날카로워? 하지만 내 총알이 더 날카롭지. 왜냐고? 나는 핸섬 가이!
유후. 아, 근데 나 뭐지? 나 알피지로 게임한다 그랬지? 아, 제, 세상에. 어, 음. 알피지로 칠게임 하려고 그랬는데 이겨버렸네. 나는야 뚱뚱이 될 거야. 나는야 토마토 될 거야. 이 친구 컨트롤러인가? 한번 봐야겠다. 어, 컨트롤러네. 짧은 피킹 하면 되겠죠? 뭐지? 컨트롤러라 뭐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뭐 그냥 대놓고 안 있어주면은 잡을 것 같습니다. 뭔데? 딱 바로 여기서 나오겠죠? 즐기겠으니까 위에 갔네. 가볍게 빼주고 총알 몇 발 날려주고. 오, 와, 픽을 이로 살아남아? 스킨이 너무 회색이라 안 보여. 나 노안이라 안 보이는데? 뭐야 저거. 뭐지? 화염방사기요? 화염방사기 들어주면 난 더 좋은데? <laughs> 멋쟁이 토마토 토마토. 아니죠? 나왔죠? 어, 지뢰 설치해주면 알아서 밟았네요? 어, 원래 사실은 제가 지뢰를 밟고 올라가서 총을 쓰려고 했거든요? 저 친구가 감사하게도 그냥 밟아줘가지고 아주 그냥 thank you very 그냥 어? 스트로베리. 어렵지 않죠? 예, 이렇게 잡으면 돼요. 참 쉽죠? 자, 여기는 화질 좀 올릴게요. 예. 뭐야? 뚜루룩. 음, 귀여운 친구구만. 어휴, 세상에. 뭐 힐 먹으면 어쩔 수 없지. 넘겨줘. 사소하잖아. 어? 안 사서 할 거야. 어우, 잡았네 그냥. 토글이 뭐예요? 나 잘생겼다고? 고마워. 이 뜻 아니에요? 이 뜻 아니에요, 이 뜻?
일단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고. 오, 저기 올라갔다. 음, 또 힐 먹어? 알았어. 기다려줄게. 너의 재정비 시간을 줄게. 토글! 잘생겼다고? 고마워. 아니 브론즈 큐는 너무하잖아요. 저 친구가 저만 나면 어떡해요. 허허, 큐 개선 좀 해주세요. 저 친구들도 이제 희망을 가져야 되는데 나 같은 사람 만나면 큰일 나잖아요. 야, 설마 방패. 아유, 뭐야, 전기톱 낫? 뭐 상관없긴 해. 어! 아니 잠시만, 이런 식으로 게임 할 거야 너? 오. 아이고, 좀, 좀 빗나갔네. 어쩔 수 없지. 그냥 뭐 화염방사기 이렇게 가면 되긴 해요. 야, 이백구십팔 렙이야? I'm handsome guy, bro. <laughs> 난 이걸로 이겨버려. <laughs> 이래서 지뢰가 있어야 한다. 이상입니다. Shadow, hello Shadow, I'm handsome. 잘생김. 아레나에서 화염방사기랑 건블레이드 사용하니까 이거 좀 조심하면서 게임하면 될 것 같네요. 네메시스도 어, 그런 무기들 많이 사용하거든요. 평소 스타일대로 좀 게임 좀 할게요. 이러다 질 듯? 좋아요. 어설트는 총알 떨어지면은 빈틈이 좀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좀 따라가면 되긴 하죠. 포기했어? 아니 채팅은 진짜 빠른데 그 짧은 사이에 슬라이딩 해가지고 채팅을 한다고? 어, 나도 근데 실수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뭘 포기를 해? Kill me라고요? 야, 그런 식으로 끝까지 도전 안 하면은 너 내매 못 가. 아, 세상에. 안 잡을 건데? <laughs> 세상에 포기를 해버리네. 그냥 포기 선언이네. 뭐 이번에도 오닉스예요? 세상에. 아니 저번에 그 시청자분한테 제보 받았는데 제가 그 방패 빌런 영상 올렸을 때 그날 엑소곤이랑 스프레이 밴한 사람들이 넘쳐났다고 <laughs> 이런 제보를 받았거든요. 어, 나도 근데 그 정도로 사람들이 그렇게 밴할 줄 몰랐어. 약간 영상 올릴 때 좀 조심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유, 아이고 렉 걸려. 어, 아유, 와, 이런 식으로 게임하네. 바로 그냥 뭐 태세 전환 해야죠. 어이, 뭐야, 왜 안 잡혀? 아니, 야, 요즘 그냥 화염방사기 써버리네 애들. <laughs> 음, 이게 어렵고 고생했어요. 두 판 연속 화염방사기요? 이건 아니지 않아요? 저 잘생겼어요. <laughs> 예. 어, 감사합니다. 부계조 아니요, 본계정이요. <laughs> 같이 되냐고요? 아, 미안해요. 원래 인생은 솔플. 어, 친구 보고 있으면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줘. 어, 고생했어. 케이투리즘? 카피바라인가? 어? <gasps> 아니, 이거 옛날 내 두더지 스킨인데? 햄스터 스킨? <gasps> 헐, 너무 반가운데? 안녕하세요. 저 잘생겼어요? 대답 없이 그는 게임을 시작합니다. 니은이라고요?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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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좀 맞자. 너, <laughs> 너 좀 맞자. 아니라고요? 그럼 벌 받아요. 저 잘생겼어요. <laughs> 신생아한테 떼찌 떼. 아, 그거 맞아요? 아, 나 진짜 이거. 우와, 이거 너, 너 신생 유튜브 봤니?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누가 그렇게 게임을 해? 신생도 그렇게 게임을 안 할 것 같은데. 음, 했죠? 음, 잘 있고. 음, 잘 있고. 나 힐 먹을 거고. 와, 님도 힐 주세요? 나는 빠른 포기. 다음 판 해봐. 어, 티베깅까지! <laughs> 이번에도 내가 이겼지롱, 햄스터. <laughs> 귀여워. 다시 기회를 줄게. 나 잘생겼지? 제발 잘생겼다고 해줘. 어어? 아유, 미안해. 그렇게 욕은 할 필요는 없는데. 아, 저 친구는 근데 잘 쏜다. 내가 잘못한 거지.
어휴, 잘 쏘네. 고생했어요. 아, 근데 햄스터 이거 언제 봐도 귀엽잖아요. 예, 제가 전에 사용한 스킨인데 그리고 <laughs> 귀엽긴 하다. 하지만 저의 현재 모습이 더 귀엽죠? 아, 근데 다이아 올라오니까 여러분들 다이아랑 그 오닉스 만나는 것 같아. 음. 큐가 개선됐다고 하는데 어, 좀 진짜 개선된 것 같은데? 갓 포테이토 오피셜. 포테이토 맛있긴 하지. 근데 나는 고구마를 더 좋아하는. 오, 바꿀 때가 되긴 한 것 같은데? 그 이거는 물러서서 싸움이다. 상대 돌소, 리볼버, 카타나? 나도 근데 미러전 해버려. 아이고, 좀 실수 많이 했다. 아이고, assault 이거 힘드네. 고생했고 렉 걸려도 이겨버렸어요. 아, 오닉스 또 만나. 오, 얼마나 좋아. 얼마나 재밌겠어. 이백구십칠 렙이네? 세상에. 페인트볼이요? 음. 아이고, 렉 걸려. 페인트볼은? 생각지도 못했는데? 어, 이 친구도 버스트 썼는데? <laughs> 버스트 맞나? 우진가? 어, 갑자기 총을 바꿨네요. 게임, 게임 나갔어요? 님! 아니, 게임 왜 나가요? 아니, 게임 나가면 점수 많이 떨어뜨리는. 아니, 님! 아, 이거 내 잘생긴 얼굴을 봐가지고 말이야. 나가버렸네. 불 좀 꺼줄래? 잘생김이 너무 눈부셔서 말이야. 하, 뭐 안 보이잖아요? 캐릭터 어디 갔어요? 근데 상대방이 페인트볼을 사용하는 거 보니까 그만큼 이기고 싶어서 사용한 것 같은데 버스트 당해가셔가지고 그냥 가버리셨는데. 오, 오닉스 삼! 오닉스 쓰리! 곧 있으면 네메시스 가는 분이네 이분은. 하하, 이거 참 게임 재미있겠구만. 근데 나 왜 큐 돌리면 다 오닉스냐? 세상 재미가 있네. <laughs> 밴을 안 해요?
친구 같은 경우 좀 똑똑한 친구일 것 같은데 이렇게 들어볼까? 스프레이 혹시 들어보자. 맞죠 이거? 카타나 맞네. 또호! 어디갔어? <laughs> 호른을 들면 안 돼요. 호른은 호호. <laughs> 아 근데 센스 있게 잘한다. 짧게 피킹하고 도망가려고 하는 게 이긴 것 같아. 돌격소 다 쓰고 빠지면서 하려고 하는데 제가 틈을 안 주죠. 우후, 데미지가 너무 세단 말이에요. 버스트의 매력을 모르시는 것 같아서 좀 아쉽습니다. 난 프리를 해버려. 여기 특성상 풀이 되거든요? 여기 특성상 프리를 할 수 있으니까 그냥 거리 벌려놓고 충분히 드시면 돼요. 아시겠죠? 엄폐도 많아가지고 그냥 구석구석 숨어가지고 힐하면 됩니다. 별로 어렵지 않아요. 플레이스타일 좀 바꿔보자. 포기했는데? 세상에. <laughs> 아니 왜 포기하는 거야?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친구야. 그러면 네메시스 못 가. 아 참. 아 오늘 랭크 여기까지 하자. 너무 올리면 또 재미없으니까. 어 지금 현재 다이아몬드 일까지 올라왔고요. 이 계정 승률이 팔십육 퍼센트네요. 어, 구십 퍼센트 정도 찍고 싶긴 한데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핵이 없으면은 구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넘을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이상입니다. 자, 오늘 김신생의 핸섬 잘생긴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종료하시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서 아디오스.